창세기 11장. 땅위의 모든 사람들이 한 가지 언어를 쓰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동쪽으로 옮겨가며 신할 땅에서 평야를 발견하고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벽돌을 만들어 단단하게 굽자. 그러면서 그들은 돌 대신에 벽돌을 쓰고 흙 대신에 역청을 썼습니다. 그들이 또 서로 말했습니다. 자, 우리가 성을 세우자. 그리고 꼭대기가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자. 그래서 우리 이름을 널리 알리고 온 땅에 흩어지지 않도록 하자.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쌓고 있는 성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들은 한 백성이고 그들의 언어도 다 똑같다. 그래서 이런 일을 시작하였는데 이 일은 그들이 하려고 하는 일의 시작에 불과하다. 그들은 하려고만 하면 어떤 일이든지 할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 내려가서 그들의 언어를 뒤섞어 놓자. 그리하여 그들이 자기들끼리 하는 말을 전혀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온땅 위에 흩어 놓으셨습니다. 그들은 성 쌓는 일을 그만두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온 땅의 언어를 그곳에서 뒤섞어 놓으셨으므로 그곳의 이름은 바벨이 되었습니다. 또한 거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온땅 위에 흩어 놓으셨습니다. 샘의 자손은 이러합니다. 샘은 백살이 되어서 아르박삿을 낳았습니다. 그때는 홍수가 끝난 지 2년이 지난 때였습니다. 샘은 아르박사스를 낳고, 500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아르박사스은 서른 살이 되어서 셀라를 낳았습니다. 아르박사스는 셀라를 낳고, 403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셀라는 서른 살이 되어서 에벨을 낳았습니다. 셀라는 에벨을 낳고, 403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에벨은 서른 네 살이 되어서 벨렉을 낳았습니다. 에벨은 벨렉을 낳고 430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벨렉은 서른 살이 되어서 루우를 낳았습니다. 벨렉은 루우를 낳고 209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루우는 서른 두 살이 되어서 수룩을 낳았습니다. 루우는 수룩을 낳고 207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수룩은 서른 살이 되어서 나호를 낳았습니다. 수룩은 나호를 낳고 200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나홀은 29살이 되어서 데라를 낳았습니다. 나홀은 데라를 낳고 119년을 더 살면서 자녀를 낳았습니다. 데라는 70살이 되어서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습니다. 데라의 자손은 이러합니다. 데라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습니다. 하란은 로스를 낳았습니다. 하란은 아버지 데라보다 먼저 자기가 태어난 갈대야 우루에서 죽었습니다. 아브람과 나홀은 아내를 맞아들였습니다. 아브람의 아내는 사레이고 나홀의 아내는 밀가입니다. 밀가는 하란의 딸입니다. 하란은 밀가와 이스가의 아버지입니다. 사레는 임신을 못하여서 자식이 없었습니다. 대라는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손자 롯과 아브람의 아내인 며느리 사레를 데리고 갈대야 우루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란에 이르러 거기에 머물렀습니다. 대라는 205년을 살다가 하란에서 죽었습니다.